자, 녹화 시작하도록 하죠. 이번에 해볼 모드 코우라는 모드고요. 이 모드가 이제 그렇게 인기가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지만 하도 해달라는 사람이 하도 많아갖고 이렇게 하게 됐네요. 그러면 해보도록 하죠. 플레이키. 오, 애니메이션이 있네? <laughs> 쟤네 이거 스토리가 아마 누군가를 피해서 여기를 들어온 걸 거야. 그러다가 랩 배틀을 하게 됐다는 뭐 그런 스토리인가 봐요.
3, 2, 1, go!
아, <laughs> 예, 노래는 좋네요. 나 왜 안 눌리니? 아, 나 키 바꿨지? 죽을 뻔했다. 아, 근데 여러분, 제 예쁘죠? 귀엽죠? 제 남자래요. 예, 저렇게 생겼어도 남자래요, 저거. 내가 그래서 안 할라 했어. 근데 막상 해보니까 목소리는 좋네요. 노래도 그렇고. 저거 아래키 누를 때, 진짜 아래키 누를 때 표정 요망한 거 봐라. 남자 주제. 끝났네요.
3, 2, 1, go!
뭐야, 뭔가 다 가사가 있는 것 같다, 얘는 말하는 게.
<laughs> 아, 참고로 코우 모드랑 또 약간 비등비등할 정도로 추천이 많았던 게 있었는데, 방금 뭐란 거야? 죄송해요. 말하느라 못 들었어. 아무튼 <laughs> 추천수가 비등비등한 게 있었는데 그 미쿠 모드라고요. 그거 나 미치겠다. 이 코우 모드랑 왜 자꾸 묶여서 같이 추천을 하는 건데. 아, 솔직히 코우 모드 노래 좋아요. 예, 지금 좋은데 남자라는 게 마음에 안 들어. 저 얼굴에. 또 저 아래키 누를 때마다 저 표정 요망한 거 봐. 저거. 아주 혼내줘야 돼 저런 애들은. <laughs> 아, 왜 쓸데없이 귀엽냐 왜 자꾸. 역캐를 그려놓고 남자라고 우기는 거잖아 이거는. 어? 여자한테 남자 교복 입혀놓고 남자라고 우기는 거잖아. 좋아요. 끝났네요. <laughs> 그거 생각난다. 그 애니에서 노래 좀 감상하죠. <laughs> 말 안 할게요. 끝나고 할게요. 노래 좋다.
노래 너무 좋은데? 이거 만든 사람 천재 아니야? 좋아요. 자, <laughs> 이렇게 코우 모드를 해봤는데요. 재밌네요. 노래도 좋고요. 아까 내가 하려다가 만 말이 그 어떤 애니에 남자에 대해서 얘기를 해요. 막 귀엽다, 예쁘다, 하지만 남자다 막 이러면서 그게 <laughs> 딱 생각나네요. 우리 코우 귀엽지. 하지만 남자야. 예쁘지. 하지만 남자야. 목소리 좋지. 하지만 남자야. 딱 이 상황이네 지금. 아니 그리고 코우 모드랑 같이 추천을 했던 미쿠 모드가 있는데 그거 제발 추천하지 마세요. 내가 안 하는 이유가 있어요. 왜냐? 멜로디만 넣어도 아마 저작권이 걸릴 거야. 미쿠 노래는. 무조건 노딱을 먹는다는 소리죠. 그러니까 절대 하지 말아주세요. 제발. 자, 그러면 오늘 코우 모드 그 요망한 놈 재밌게 했고요. 오늘 녹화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. 그럼 다음에 봅시다. 굿바이.